오늘도 맑은 도쿄의 하루입니다. 최근에는 거의 십칠 도까지 날씨가 따뜻해져가지고 그냥 봄이 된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어, 이날 일이 있어서 아사쿠사 쪽으로 왔습니다. 학생들이 마침 하교 중이더라고요. 저 근데 란도셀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일본 초딩들은 저 란도셀이란 가방을 매야 하는데요. 저 가방이 사십만 원 정도 하는 굉장히 비싼 가격이거든요. 생긴 건 저렇게 생겨도 인체공학적으로 만들어져서 되게 비싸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동네는 확실히 옛 도쿄 같은 느낌이 물씬 납니다. 시부야랑 다이칸야마 같은 동네랑은 또 다른 느낌이죠. 저렇게 올드카를 타는 사람들도 꽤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요즘 벚꽃이 피기 시작했습니다. 참고로 아사쿠사의 스미다 공원이 벚꽃으로 유명한데요. 어, 생각 없이 걸으면서 꽃들 보니까 스트레스가 다 날아가다고 또 일을 하면서 다시 스트레스 받고 하는 일상이죠. 그리고 저는 가끔 이렇게 카페에서 일을 하곤 합니다. 현재 하는 일이 원격으로 가능하기 때문인데요. 블루보틀에서 일 좀 부렸는데 저 댕댕이 때문에 너무 귀여워서 집중을 못하겠습니다. 여긴 주문할 동안 강아지를 알바생들이 저렇게 봐주더라고요. 특히 요즘 따라 재택근무를 많이 하고는 하는데요. 그래서 기분 좋은 상태로 일을 하기 위해서 일부러 바-, 새로운 카페를 뚫곤 하거든요. 여긴 최근에 처음 가본 카페인데 뭔가 일본스럽지 않게 가게가 엄청 크고 커피콩도 되게 본격적으로 볶습니다. 이렇게 저처럼 혼자 일하는 사람들이 많기도 하고요. 저게 콩을 볶는 기계인데요. 여기가 스페셜티 커피 전문점이라고 하는데 여긴 칸노 카페입니다. 나카메구로에 오시면 오니버스 카페를 많이들 가시는데 여기도 굉장히 추천입니다. 근데 사실은 전 커피 맛에 까다롭진 않은 편이어서 맛은 잘 모르겠지만 여기도 되게 정밀하게 커피를 볶습니다. 화장실 인테리어에도 꽤나 공을 들인 것 같은 느낌이고 아, 디저트도 엄청 맛있어요. 종류도 다양하고 아무튼 카페에서 일 좀 하다가 보면 어느새 저녁이 되어 있어서 저녁 먹으러 집으로 돌아가는 평범한 요즘의 일상입니다. 제가 낯가림이 좀 있는 편이어서 사실 혼자 일하는 걸 좀 좋아하긴 해요. 근데 그래도 가끔씩은 사무실을 들어가곤 합니다. 여기는 시나가와에 있는 거래처의 파트너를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 일본도 아이티 기업들은 거의 다 재택근무를 아직 좀 하는 편이어서 종종 가는데 이렇게 텅텅 비어 있곤 합니다. 여기 직원도 자기 새로운 사무실을 처음 와봤다고 헤매더라고요.
얘기 좀 하다 일이 늦게 끝나서 집에 들어가기 전에 라멘을 먹으러 왔습니다. 일 끝나고 먹는 생맥주는 진짜 꿀맛이지 않나요? 그, 저같이 퇴근하고 혼자 온 사람들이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야말로 진짜 평범한 평일 저녁의 모습입니다. 라멘은 돈코츠 라멘이 맛있지만 오랜만에 미소 라멘을 시켜봤습니다. 일본인들에게 국밥 같은 존재가 바로 이 라멘입니다. 생각보다 일본 사람들은 엄청 짜게 먹는 것 알고 계시나요? 보통 일본 음식은 남기면 예의가 아니라고 해서 다 먹는 편인데 이날 너무 라멘이 짜서 반 이상 남겼더니 약간 주인장님 눈치가 좀 보여서 먹고 나서 호다닥 뛰쳐나왔습니다. 그래도 금요일에는 일 끝나고 여유가 있는 편이어서 놀러가고는 하는데 이날은 우에노 공원을 가봤습니다. 여긴 천팔백칠십삼 년에 공원으로 지정된 일본 내에서도 역사가 꽤 긴 공원이고요. 주변에 이렇게 이자카야가 많이 있습니다. 이렇게 노상을 즐기시는 분들도 계시고 주변에 아메요코초란 시장도 있거든요. 서민적인 거리를 풍기는 우에노역의 분위기입니다. 어, 여기가 재래시장인데 저는 개인적으로 살 게 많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이런 노상 분위기를 좋아해서 그래서 볼 게 많은 느낌이었습니다. 일본은 전철길 밑으로 이자카야들이 있는 게 꽤 흔한 풍경입니다. 그리고 호객 행위도 여기 은근 많이 합니다. 한국의 남대문 같은 느낌? 종전 직후 지하 상가에서 시작해서 현재는 사백 개가 넘는 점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때가 여섯 시도 안 된 시간인데 이렇게 졸고 계시는 아저씨도 계셨고 나무위키에선 한국의 청량리와 비슷한 포지션이라고 나오더라고요. 우에노 공원이 좋은 게 벚꽃길이 있습니다. 다 만개하진 않았지만 살짝 핀 벚꽃의 모습을 구경하다가 그 뒤로 보이는 도시 풍경이 뭔가 더 이쁜 것 같아 멍 때리고 또 공원을 산책했습니다. 공원이 진짜 오래돼서 나무도 큰 나무가 되게 많고요. 올해부턴 코로나가 끝나서 돗자리 피고 음식 먹는 것을 허용한다고 합니다. 이 안에 동물원도 있고 미술관도 있고 박물관도 있어서 일본 놀러오신 분께 추천하는 공원 중 하나입니다. 안에 오래된 신사들도 많고 젊은이들도 많아서 에너지를 받고 있습니다. 벚꽃이 피면 이런 모습이라고 합니다. 놀러온 일본인들 사이에서 저도 노을 좀 찍다가 해지는 걸 보니까 또 맥주가 급 땡겨서 갑자기 편의점에 왔습니다. 저희 최애 맥주는 에비스입니다. 두 번째는 아사히고요. 일본은 공원이나 길거리에서 캔맥을 까시는 분들이 종종 있습니다. 저도 맥주를 주머니에 이렇게 사서 공원 뒤쪽에서 찐따처럼 혼자 홀짝이곤 하는 하루였습니다.
저 혼자 맥주 마시는 거 좋아하는데 사람들이 이 얘기 듣고 되게 불쌍하게 생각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게 더 훨씬 <laughs> 편하고 사람 구경하면서 맥주를 마셨습니다. 음, 맥주 마시고 해가 아예 져서 돌아가는 길인데 아까 그 아메요코초 근처에서 노상을 저도 한번 하고 싶어서 가고 있거든요. 가는 길에 이제 밤벚꽃도 다시 구경했습니다. 뭔가 벚꽃은 역시 밤이 더 예쁜 것 같지 않나요? 다음 주쯤 다시 오면 좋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지금 금요일이어서 기분이 최고인 상태인데요. 술까지 마시고 꽃까지 봐서 내적 흥분 최고조입니다. 최근에 일본은 더블유비씨 때문에 매일매일이 난리거든요. 근데 우리나라는 일 라운드에서 탈락해서 사실 사-, 전 좀 우울했습니다. 근데 혼자 노니까 기분이 좀 나아졌고요. 밤에도 바쁜 것 같은 도쿄의 우에노역. 다들 뭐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사는 걸까 좀 망상하다가 나는 일을 잘하고 있는 게 맞나 뭐 이런 생각도 들잖아요. 이게 맞는지? 그리, 그러다 그냥 술이나 더 마셔야지 하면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저렇게 술 마시는 커플도 뭔가 분위기 있어 보이지 않나요? 술 취했다는 뜻이죠, 제가. 근-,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좀, 음, 소심한 편이어서 어디 갈지 계속 눈치만 보고 개-, 각을 재다가 혼자 갈 만한 술집을 사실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단념하고 그냥 구경이나 하고 있습니다. 다들 이 인 이상이어서 들어가기가 좀 뻘쭘하더라고요. 여기 골목골목에도 이자카야가 정말 많긴 하거든요. 이런 분위기인데 뭔가, 음, 친근하고 편안하지 않나요? 하지만 전 실패하고 집 근처로 돌아와서 편의점에 들렸는데 소주가 삼백이십일 엔이어서 약간 고민하다가 잘 참아내고 하이볼을 하나 갖고 왔습니다. 제가 의자에 앉아서 혼자 하이볼을 마시는 이유는요. 이거 마시고 노래방을 들어가기 위한 용기를 얻기 위해서입니다. 아무래도 혼자 노래방은 좀 들어가기 부끄럽잖아요. 저희 최고의 술집은 이 패밀리마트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뭐 일본 살면서 오히려 점점 눈치 보는 게 많아지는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들어왔는데 일본 노래방은 일 인당 얼마씩 합니다. 한국은 한 시간 방 하나에 얼마 이런 식으로 받잖아요. 여긴 삼십 분에 오백 엔인가 했었는데 혼자 흥 올라와서 한 시간 더 추가하고 드링크바라고 해서 음료 무제한 추가해서 레몬사와도 추가해서 천삼백 엔 정도 이 돈으로 푸짐하게 놀다 귀가한 불금이었습니다.